내 영혼이 은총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시간 말씀에 빌라델피아 교회 담임 방철섭 목사입니다.
세상도 천국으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 꽃이 피고 또 싹이 돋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이 봄을 마음껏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이 찬송은 우리들에게 신앙생활의 즐거움이 무엇인가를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에는 겉핥기의 신앙이 있고 알맹이의 신앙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모르는 사람들은 마치 수박 겉핥기와 같은 신앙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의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즐거움입니다. 시편 십육 편 칠 절에 보게 되면 주님께서 날마다 나에게 좋은 생각을 주시며 밤마다 나의 마음에 교훈을 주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졌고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늘 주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는가? 궁금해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예배 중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나에게 들려오는 음성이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왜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요? 그것은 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귀가 닫혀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우리의 귀를 청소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세상 소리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소리를 차단할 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둘째, 신앙생활의 즐거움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거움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예수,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내 마음에 영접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때 우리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어서 들어오세요 하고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이렇게 내 삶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내가 얼마나 삶 가운데서 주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항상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신다 그랬어요.
여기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계속해서 끊임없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내 생각을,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고정시킨다, 그런 말입니다. 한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는 유망한 플룻 연주자로 프랑스에 유학까지 갔던 전도 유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사업 부도로 유학 생활을 접고 귀국해서 아버지가 진 빚을 갚기 위해서 하루 스무 시간씩 일을 해야 됐습니다. 힘든 가운데서도 새벽 기도에 나가서 늘 울며 기도했는데 하루는 출석하던 교회 목사님이 만나자고 해서 만나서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하소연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목사님께서 그녀에게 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자매를 사랑하시네요 라고 말했답니다. 그런데 이 말이 그에게 위로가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아가 치밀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나요? 이런 말과 함께 그녀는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그 후에 성당도 가보고 무당도 찾아가보고 절에도 다니면서 세월을 보냈지만 마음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이제 돌아올 때가 되지 않았니? 그녀는 하나님을 떠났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떠나지 않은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보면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주의 앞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지금 주님을 떠난 분이 계십니까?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떠난 분이 계십니까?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즐거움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지금까지 말씀의 방철섭 목사였습니다. 방철섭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시카고 필라델피아 교회는 사천구백오십 웨스트 프렛 애비뉴 스코키에 위치해 있으며 신앙상담이나 문의전화는 이이사 오칠팔 사구일오 오칠팔 사천구백십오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